자, 이천이십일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십구 번 지문. 보통은 시험에 잘 안 내는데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한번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얘기예요. 소재는 예술가와 평범한 사람 사이의 소소한 대화를 통해서 이를 통한 인식 변화가 있었, 있는 것에 대한 소재인데, 뭐냐면 예술가의 시각과 창작 과정에 대한 이해가 일반인과 예술가가 다르다는 거예요. 인식의 변화를 통해서 예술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데 반고흐가 그 사람에 대한 일화로 사실 선생님은 알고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신디가 카페에서 우연히 유명 예술가 앉게 됐고 보게 돼서 흥분했는데 예술가가 커피를 마시면서 냅킨 위에 그림을 그리고 있었죠. 그래서 감탄하면서 "와, 잘 그린다." 이러고 있었죠. 그런데 예술가가 커피를 마시면서 이제 냅킨을 버리는 거예요. 근데 신디가 "아, 버리지 마세요. 그 냅킨 제가 가져도 됩니까?" 라고 했더니 화사, 화가가 "그럼 이만 달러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놀라면서 얘기했죠. "아니, 그리는데 이 분밖에 걸리지 않았, 않지 않았냐?" 그랬더니 예술가 "아니요. 이렇게 그릴 수 있는데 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맞겠죠. 이걸 그리는데 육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라고 얘기했고 당황해서 그 자리에 멈춰서 있었다. 그쵸? 보는 시각이 달랐다는 거지. 단 이 분 만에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저 그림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육십 년이 걸렸다. 그래서 뭐야? 창작 과정에 대한 이해가 달랐고 인식의 변화를 통해서 예술의 가치를 생각해 보게 되었다. 뭐 이런 내용이죠. 문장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올 수 있는 거는 뭐 분위기 문제를 분위기로 낼 이유는 거의 없고 문법 문제라던가 뭐 순서 문제라던가 간단한 순서 문제라던가 뭐 그런 것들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자, 어느 날에 신디는 일어났는데 happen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게 되었다. 우연히. Happened to 이렇게 하면 우연히 to부정사 하게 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앉게 되었습니다. 누구 옆에? 아주 유명한 예술가 옆에 카페에서. 그리고 그녀는 굉장히 흥분됐죠. 감격했죠. 그를 보아서 뭐 해서 in person 하면 직접, 요거 직접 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볼 거는 happened to sit이니까 이 to sit 대신에 sitting 이렇게 ing만 쓰지 말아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느낀 감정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thrill, thrilling이라고 얘기를 하면 그녀가 굉장히 감격스러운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그는 그리는 중이었죠. 그림을 그리는 중이었어요. 쓴 냅킨에 커피를 마시면서 그녀는 보고 있는 중이었어요. on은 부사로 계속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경외심을 가지고. used napkin이니까 이미 쓴 거죠. 이렇게 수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used 대신에 using 이라고 쓰면 안 되는 거고, 그가 그리고 있는 거지 그려진 게 아니고 아니니까 여기선 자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drawn 이런 걸 쓰면 안 됩니다. 자, 몇, 어, 잠시 후에 그 남자는 끝냈어요. 그의 커피를. 그러니까 다 마셨다는 얘기죠. 그리고 the man, 그러니까 he가 생략이 된 건데 그는 막 던져버리려고 하던 참이었어요. 냅킨을 그가 떠나면서. 그리고 신디는 멈췄죠. 그를. 자, 여기서 말하는 요거를 하나 표현을 해야 되겠군요. Be about to부정사면 막 to부정사 하려고 하다 의 뜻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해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be about to throw를 throwing, 충분히 헷갈릴만 하겠죠. about을 이제 전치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뒤에 동명사를 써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 어법으로 나오면, 그러니까 쉬운 지문인데 어법으로 내면 또 어려운 거예요. 여기도 능동이기 때문에 was finished 이렇게 수동으로 나오면 안 되고. 자, 다음입니다. 제가 그 냅킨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가 그 위에 그린 자, 그래서 여기에 사실 뭐야? 냅킨을 의미하는 it이 생략돼 있었던 거고 it이 없어진 거고, 그리고 여기 사이에 which가 생략이 된 거고, 여기서의 that은 단순히 이 냅킨을 수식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전체가 목적어입니다. 라고 그녀가 물었어요. 도치입니다. Sure, 물론이죠. 라고 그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twenty thousand dollars. 이, 이만 불이네요. 이만 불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달러요. 달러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녀가 물어본 거니까 그녀가 물어봐 줬다. 이러한 was asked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겠죠? 요거 말고는 크게 볼 게 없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말했죠. 삽입입니다. 아, 얘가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녀의 눈이 wide open하면 이게 넓게 펼쳐진 채로, 그래서 동그랗게 뜨다라고 우리나라 표현으로 한, 건, 한 건데 그녀의 그녀의 눈이 동그랗게 떠진 채로 말했습니다. 이걸 전체를. 자, 뭐라고요? 이것은 이 그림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여기는 조금 까다롭게 봐야 되는데 like가 부사고, 자, 이것은 걸렸어요. 뭐가 걸린 거냐면 진주어가 그것을 그리는데는 걸렸어요. 너에게 이 분이 걸렸잖아요. 그거 그리는데. 그래서 여러분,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었기 때문에 이 to draw 대신에 원래 되죠. 진주어로 드로잉을 쓸 수가 있는데 여기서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이라서 그래요. 뭐 하는데 얼마가 걸리다 라는 to부정사 쓰는 거. take Something to부정사 이렇게 하면 이거 하는데 something이 걸리다, 그러니까 대가를 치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남자가 얘기를 했죠. 아니요. 이게 목적어인 거고 그가 얘기했어요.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 똑같은 거네요. 또 이건 걸렸어요. 나에게 육십 년이, 그리고 육십을 써버렸어. 그죠? 진주어. 이것을 그리는데 육십 년이 걸렸습니다. 자, 잃은 곳에 있는 거예요. 벙찐 거지. 그러니까 정신을 잃은 상태에 있어서, 그래서 어쩔 줄 몰라서 벙찐 채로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녀는 stood still 하면은 still은 조용한, 고요한, 고요한이라는 뜻이니까 어, 조용한 상태로 있었죠. 이 형식 배웠죠, 그죠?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어, 뿌리 박힌 채로 땅에. 말하는 영어라 뭐 헷갈리는 게 많았을 텐데요. 뒤에 또 순서, 아, 요거 똑같이 drawing 순서 삽입이나 이런 걸로 나왔을 때 어떻게 또 기억을 해야 될지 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빠르게 하고 또 순서 삽입의 포인트라던가 빈칸 나올 만한 거. 자, 어, 어느 날 신디는 앉게 됐죠. 유명한 예술가 앞에, 카페에. 그리고 그녀는 굉장히 감격했어요. 그를 만나게 돼서, 직접 만나게 돼서. 자, 그는 그리고 있었어요. 어, 사용된 어, 냅킨에 커피를 마시면서 그녀는 보고 있었죠. 이걸 계속해서 경외심을 가지고. 자, 여기에 요런 거. After a few minutes. 이건 이야기이기 때문에 시간상으로 얘기를 기억하셔야겠죠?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 남자는, 그죠? 그의 커피를 다 마셨고 그리고 버리려고 했어요. 냅킨을. 그래서 이런 것도 있는 겁니다. The napkin은 요거 다음에 나와야 되는 거고, 그죠? 그 남자도. 근데 위에서 분명히 언급을 했기 때문에 순서 삽입 포인트란 얘기죠. 그녀가 어, 그가 떠나면서 신디는 그를 멈췄어요. 자, 그 냅킨 가질 수 있을까요? 네가 쓴? 그녀가 물었는데 그럼요. 그가 대답했는데 이만 달러래요. 그녀가 말했는데 그녀의 눈이 어, 넓게 펼쳐진 채로 네? 이 분 정도 걸렸잖아요. 그거 걸리는데. 아닙니다. 그는 말했죠. 육십 년이 걸렸어요. 이걸 그리는데. 그래갖고 벙찐 채로 그녀는 조용한 채로 있었죠. 땅바닥에 박힌 채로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어쩔 줄 몰라서 꼼짝 못한 채 서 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나올 거는 문법 문제랑 뭐 분위기 문제였기 때문에 분위기 문제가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아, 요 앞쪽으로 가서 사실은 얘가 독립분사 구문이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원래 낸다면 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주제를 나타내는 빈칸 이런 게 직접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야기의 순서를 잘 조합해서 순서 문제, 왜냐면 워낙 여기에 that napkin, 그 이런 대명사들이 계속해서 쓰였기 때문에 뭐가 정확하게 순서 삽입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after a few minutes 다음에 finished his coffee라고 했으니까 커피를 마신 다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정도를 기억하고 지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